찬송가 357장 드리겠습니다. 357장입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엎어리. 이 세상 모든 만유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라. 믿음이네 믿음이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라. 오늘로 많이 흘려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겨. 믿음이네 믿음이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라. 끝까지 흰 자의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겨.
믿음이 내 믿음이 주 예수를 믿음이 온세. 1절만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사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내 믿음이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성경 말씀은 고린도후서 7장 2절에서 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7장 2절에서 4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우리는 아무에게도 불의를 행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노라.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를 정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전에 말하였거니와 너희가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게 하고자 함이라. 나는 너희를 향하여 담대한 것도 많고 너희를 위하여 자랑하는 것도 많으니 내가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 도다. 아멘. 7장 2절에서 4절은 어디에서 이어지는 내용이냐면은 6장 13절에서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6장 11절에서 13절이 마음을 활짝 열고 마음을 넓게 하라, 그런 내용인데 6장 14절에서 7장 1절은 그 사이에 하나가 끼어 들어왔어요. 이 그리스도인이 마음을 너무 열고 넓게 하다 보면 안 믿는 이방인들한테 이게 그리스도 안에서 성경 안에서 넓게 열어야 되는데 이렇게 확 열어버리면은 이방인들에게 동화가 될 그럴 위험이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노파심에 이제 이방인들과 예수 믿는 사람이 어떤 관계를 설정을 해야 하는가 하는 것을 끼인 말씀으로 잠깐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어지는 내용이 똑같은 주제입니다. 마음을 넓히라, 마음을 열어라 입니다. 7장 2절 보겠습니다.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이 원문대로면 우리를 위하여 너희 마음의 장소를 마련하라. 마음을 넓히라는 거예요. 마음을 열고 마음을 넓히십시오. 왜냐하면은 분쟁을 겪기 때문에, 분쟁은 이 분쟁은 뭐 서로서로 너무너무 많이 이 비난을 하는 거예요. 비극이죠. 같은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굉장히 신령하잖아요. 영에 속한 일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을 믿는 굉장히 신령한 영의 공동체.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교회를 몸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우리의 몸, 그죠? 한 몸, 몸의 지체. 그런데 그 안에서 이제 분쟁이 일어나서 서로 비난을 하고 싸우는 것은 사실은 엄청난 비극이죠. 우리 6.25 전쟁을 뭐라고 부릅니까? 동족상잔의 비극이라고 그러잖아요. 같은 민족끼리 피를 나누고 같은 이 말을 쓰는 같은 민족끼리 나누어서 싸우는. 그런데 그보다 더한 거지요. 같은 교회 안에서 분쟁을 하는 것은 6.25 전쟁보다도 영적으로는 훨씬 더 비극입니다. 거기에서 이제 이 비난을 하는데, 사단이 가장 좋아하는 일이 뭐냐면 틈만 나면은 분쟁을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어디 가든 화합하지 못하게 하고 화목하지 못하게 하고 분쟁을 하게 하는데, 우리는 그런 말씀을 알고 머리 되신 주님의 몸의 지체로 녹아 들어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 안으로 다 녹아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어떤 일이 있어도 교회 안에서 분쟁이 일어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 분쟁은 고린도전서 4장에 걸쳐서 잘 말씀하고 있어요. 똑똑하고 자기가 머리가 되려고 하고 그러니까 분쟁이 나는 것입니다. 1장 중반절 보겠습니다. 마음을 2절 중반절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왜 그러느냐? 우리는 아무에게도 불의를 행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노라. 요 세 가지 주제를 다뤘는데 요게 뭐예요? 요게 지금 사람들이 비난하는 내용인 거예요. 사도 바울과 그 전도팀이 불의를 행하였고 해롭게 행하였고 속여 빼앗는 사람이다. 이게 비난의 내용인 거죠. 그런데 우리는 사도 바울에 관해서 말씀을 통해 알잖아요. 이 내용이 얼마나 근거가 없는 내용이에요. 바울을 비난할 때, 그죠? 생명을 걸고 지금 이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이 바울이 무슨 불의를 행하고 뭘 해롭게 하고 뭘 속여서 빼앗겠습니까? 요즘 우리로 말하면 가짜뉴스.
그런데 가짜뉴스에 넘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선동되어서 넘어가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이 있죠. 예전에 그 수입소 그 파동 날 때, 야, 휠체어 밀고 엄마들이 애들 태워가지고 <laughs> 뭐 뇌에 구멍이 난다고 막 그러는데, 그 사람들 지금 그 수입소 잘 먹고 계실 거예요 아마. 가짜뉴스는 항상 발생을 하고 거기에 넘어가는 사람이 있어요. 마찬가지 교회 안에서 이렇게 신령한 신앙생활을 하다가 막 분쟁이 일어나서 사도 바울 그 전도팀을 비난할 때 보니까 저 사람들은 불의를 행하는 사람들이다. 저 사람은 우리를 해롭게 하는 사람이다. 심지어는 우리를 속여서 뭔가를 빼앗아내는 사람이다. 거기에 막 휘말려서 막 돌아간단 말이에요. 분쟁이 이래서 무서운 거예요. 멀쩡한 사람들을 완전히 그렇게 만들어 놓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3절 보겠습니다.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이렇게 지금 변호하는 것은 너희를 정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이전에 말하였거니와 너희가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게 하고자 함이라. 그러니까 이 영적 가족에 대한 사랑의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함께 복음을 통하여서 십자가의 죽음에 동참한 사람이고 다시 생명의 은혜로 그리스도의 부활에 동참한 사람이고 이렇게 같이 구원의 열차를 타고 가는 사람입니다. 왜 비난합니까? 비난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는 한 몸입니다. 이런 어떤 사랑을 표현하고 그것 때문에 지금 자꾸 내가 변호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4절, 나는 너희를 향하여 담대한 것도 많고 너희를 위하여 자랑하는 것도 많으니 내가 우리 모든 환난 가운데에서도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도다. 그렇습니다. 이게 좀 어려운 번역인데 쉬운 번역을 보니까 나는 여러분을 신뢰하며 자랑하며 여러분에게서 위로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전히 나는 신뢰합니다. 여러분들이 자랑거리입니다. 생각만 해도 위로가 됩니다. 그래서 나는 온갖 이 전도 행전을 통하여서 온갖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그 중에서 기쁨이 넘치도록 살아가고 있습니다. 너무 은혜스럽잖아요. 막 비난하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지금 여전히 신뢰하고 있고 자랑거리가 되고 있고 위로를 받고 있습니다. 그게 내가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기쁨의 근원이 되는 힘이기도 합니다. 이런 이야기야. 바울의 진심이 다 전달이 되는 거예요. 결국은 전달이 돼서 고린도 교회가 자체적으로 문제를 해결을 하고 다시 이제 바울을 맞이하면서 지금 이 그리스 남부지방의 90%가 그리스 정교 예수님을 믿는 그런 나라의 기틀을 만들어낸 거예요.
오늘 새벽에는 여기까지 보고 우리 주여 사탄에게 절대 분란을 일으킬 수 있는 우리 마음의 장소 틈을 주지 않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음을 활짝 열고 마음의 장소를 마련하여 거기에 우리가 거할 곳을 마련하라라고 말한 것처럼 반대로 우리의 마음에는 틈을 주지 아니하고 마귀 사단이 역사할 수 있는 그런 장소를 절대 제공하지 아니할 수 있는 아버지 그렇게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사도 바울을 진심한 그 마음, 그를 통한 하나님의 그 음성을 우리가 들으면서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주님 앞에 기도하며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말씀 한 절 한 절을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하옵고 그 성경 말씀이 우리의 영의 양식이 되기를 원하옵고 그 말씀을 통하여 바울 사도의 진심, 복음 전도자의 진심을 보기를 원하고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향하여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전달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 담대히 기도로 승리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수험생들을 붙잡아 주어서 끝까지 승리할 수 있는 우리의 자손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